써봐야 알아. 경험을 해봐야 알고.
간단한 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전북 군산에서 우리 스마트 건설이라는 상호를 가지고 중장비 일을 하고 있는 임병남입니다. 지금 주로 하고 있는 거는 택지 관련해서 관로 작업, 우수관, 오수관, 그다음에 부대 토목 정리, 뭐 이런 포괄적으로 토목공사에 들어가는 일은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새 뭐 워낙 앞서 나가시는 분이시라서 아시겠지만 IT 쪽에서는 AI 엄청 큰 화두잖아요.
예. 예.
앞으로 3년은 AI가 세상을 바꿀 거다 뭐 이렇게도 얘기들 하는데, 제 생각에는 건설 현장에도 좀 새로운 트렌드나 바뀌는 현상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은 좀 어떤가요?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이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고, 제가 이제 말 그대로 3D 머신 가이던스를 쓰고 있는데, 그걸 쓰다 보면은 굉장히 일이 빨리 끝나고, 일도 잘 되고, 그리고 원청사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그래서 저도 장비 날릴만 이렇게 다니다가, 아, 회사를 하나 설립을 해야겠구나. 이거를 이용해서 앞으로 내가 뭔가를 크게 이룩하려면은 회사를 설립을 해야겠구나 해서 우리 스마트 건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회사를 설립을 했고, 지금 약 2년이 좀 안 됐죠. 2년이 좀 안 돼서 지금 3D 머신 가이던스를 이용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께서 대표로 계신 우리 스마트 건설이 2년이 됐는데, 그거는 이제 어쨌든 스마트 건설 기술이라는 거를 주목하셔가지고 그거 기술을 활용하시는 동시에 그거에 관련된 일을 좀 전문적으로 해보고자 이렇게 만드셨다는 거네요.
중장비는 뭐 몇십 년 전부터도 나왔는데, 스마트 건설 기술이 들어가면 더 효과적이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느꼈고요. 이런 좋은 기술들을 접목시켜서 같이 공사를 하면은 효과가 너무 이제 극대화된다는 거를 몸소 느꼈죠. 그래서 이를 좀 이제 주도적으로 이 스마트 건설을 적용을 시키고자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뭐 빠르게 변하고 있는 트렌드에 관해서 제일 최전선에서 활용하고 계시는 사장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직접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 뭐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유튜브 채널 운영한 지는 한 5년 됐고요. 구독자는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보실 분만 이렇게 꼭 찾아 보는데 유튜브 채널 이름은 토공TV입니다. 토공TV. 저 토공TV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좀 있으면 10,000명 됩니다.
거기 가면은 어떤 그런 스마트 기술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겠네요.
예, 초보분들을 위해서 스마트 건설 기계를 사용하는 법도 많이 올려놨고, 지금은 진짜 스마트 건설 위주로만 업로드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게 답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예, 그게 답입니다.
아, 그게 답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말이네요.
예, 예. 모든 중기인들이 그 attachment나 뭐 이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긴 해요. 그런데 3D 머신 가이던스를 사용을 하면은 그거를 무색하게 만드는 게 그 3D 머신 가이던스입니다.
3D 머신 가이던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 정확히 어떤 기술이죠?
네.